릴레이 관련된 영상을 제가 진지하게 찍었습니다. 찍었는데 제 나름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올려주는 거지 전문가들 입장에서 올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십시오. 그리고 볼보 트럭이 유독 열이 많이 발생되고 릴레이 상단에 이렇게 표기된 연식이 있으니까 그 연식에 비해서 제가 이렇게 사용하니까 오래 썼다, 이걸 말해주는 겁니다. 정확한 데이터, 예를 들어서 이건 몇 암페어, 사십 암페어짜리인데 육십 암페어짜리를 넣었는데 열이 안 났다. 근데 이걸 써도 되냐 안 써도 되냐 이런 것을 물어볼 수 있는, 물어봐서 제가 답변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안 됩니다. 이런 걸 알고 이 영상을 어, 봐줬으면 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라이촌놈입니다. 지금 퇴근해가지고 저번에 그 릴레이 얘기를 한번 해준다 해가지고 릴레이를 한번 지금 상황에 대해서 예, 그 얘기를 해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릴레이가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여기에도 에, 릴레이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여기에도 그러죠. 릴레이 키 스위치, 에. 자, 뭐 이렇게 써 있죠. 그 다음에 뭐 이 번 같은 경우는 인젝션, 에, 연료 관련된 거죠. 연료 분사, 스타트 모터, 그 다음에 키, 시동키, 과부하 릴레이 같은 것도 있고, 이건 미션 거, 어, 트랜스미션이죠. 미션 거고, 그 다음에 이건 팬, 팬이고, 그 다음에 칠 번 같은 경우는 어, 와이퍼, 그 다음에 이거는 기어박스, 팔 번 같은 경우는 체인지 레버, 기어박스, 음, 기어박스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실내등 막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릴레이를 여러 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요 볼보들이 릴레이가 생각외로 빨리 나갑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게 릴레이가 만들어졌던 날짜예요. 날짜 십일월 십일 년도에 공팔 년도, 십일 년도, 그리고 얘도 공팔 년도 맞죠? 공팔 년도. 이건 교체한 거죠. 이건 공일 년, 이게 공팔 년도 당시 이게 릴레이를 교체한 겁니다. 이거. 그리고 이게 십일 년도에 교체한 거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삼 번이 뭐냐, 스타트 모터잖아요. 스타트를 할 때만 얘가 릴레이를 작동하니까 얘가 어떤 부하를 별로 안 걸리니까 공팔 년도 것이 아직까지 써먹고 있는 거고, 얘네들은 한 번씩 교환을 한 겁니다. 지금 시동이 켜진 상태인데 얘네들 엄청 뜨겁습니다. 얘네들은 침을 한번 발라볼게요.
금방 말라버리죠. 얘도 지금 케이 오 번이 어, 기어박스 시스템입니다. 침 바로 바릅니다. 얘는 지금 인젝션, 이게 연료 분사 그거죠. 엄청 뜨겁습니다. 얘는 이로 말하십시오. 지금 왜 이거 캡을 빼놨냐면 캡 빼놓은 게 여기 있습니다. 캡 빼놓은 게 여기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게 아닌가 봐요. 잊어먹었나 보구나. 지금 릴레이 중에 보면은 삼 년, 사 년 정도 되면 이 볼보들이 릴레이가 빨리 나갑니다. 유독 이 이렇게 열이 많이 발생되는 거, 이거, 그 다음에 자주 사용되는 거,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제네레이터 관련된 걸 거예요. 이게 케이 십팔 번, 케이 십삼 번, 예, 케이 십삼 번이 예, alternator 맞죠? Alternator control 이게 이건데 얘네들은 열이 엄청 많이 발생합니다. 잡고 있으면 엄청 뜨겁습니다. 이게 대고, 대고 있지를 못해요. 볼보가 침 발라면 바로 말라버려요. 예, 다 말라버리죠. 엄청 뜨겁다니 손 대고 있지를 못해요, 진짜. 뒤 정도 진짜. 근데 지금 다 이거 릴레이 옆에가 이렇게 칼 같은 걸로 뭘로 잘라있죠. 얘는 십일 년도 정도에 그 장, 그 넣은 건데, 그 한 삼, 사 년도 쓰고 넣은 거죠. 어찌됐든 간에. 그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다 딴 거면 열을 방출해 준 겁니다. 열을 방출. 얘는 여기에 보면은, 어, 그리고 이제 볼보들이 얘네들이 아마 메인에서 올라오는 이 전기적인 게 한 사십 암페어 정도 쓰는가 봐요. 사십 암페어 정도. 다른 거 이제 큰 전력을 쓸 때는 뭐 백이십짜리, 이백짜리도 걸려 있는데, 근데 야를 빼고 이렇게 저를 이게 인젝션 걸 빼고 이 팔십 암페어짜리를 넣으면은, 팔십 암페어짜리 넣으면은 미지근합니다. 그냥 열이 안 나요. 열이 말 그대로 이, 얘가 전기가 지금 생각외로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쓰이는 그 전기 용량이 그러니까 엄청 뜨겁다는 얘기잖아요. 야도 걸고 야도 걸고 이거를 빼가지고 이걸로 넣잖아요. 그러면 열이 전혀 안 납니다. 진짜 이 팔십 암페어짜리 팔십 암페어짜리 옆을 다 칼로 딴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기존 거 볼보 거도 이렇게 옆에를 따면은 열 발생이 적습니다. 요, 요, 여기에서 열이 다 방출돼 가지고 오래 씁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이건 이제 작동할 때 이건 좀, 이건 아, 지금 열이 안 났고 다 이게 써 있는 겁니다. 십이, 십이 제가 쓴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일반 싸제 거 그냥 넣은 거, 그 오 핀짜리 대우 건가 갖다 넣은 것 같아요. 근데 볼보가 아무튼 유독 좀 이런 게 약하니까, 예? 이거 넣으면은 시동이, 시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옛날에, 어, 볼보 사백육십인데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안 됐어요. 세로는 돌아요. 얘가 도르니까, 얘가 도르니까 시동은 되는데 얘가 정상적인 위치가 안 되니까 시동이 안 됩니다. 세로는 도는데 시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볼보에서 그때 당시 안 나왔어요.
뭐 시간이 끝났다 해서 안 나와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알아가지고 릴레이를 이렇게 바꿔가지고 조치를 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부두에서 한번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오 번이 아마 아이시프트 관련된 맞죠? 기어, 기어박스 관련된 건데, 얘가, 얘가 이상이 있으면은 저기 이제 메시지, 여기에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띄워주는데 기어가 안 들어갑니다. 근데 바로바로 조치는 취하겠죠. 얘들은 오 핀이고 얘네들은 사 핀이에요. 아, 얘를 오 핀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도 됩니다. 근데 이걸 막 지그재그로 바꾸면은 이제 자기가 헷갈리니까 하나만 딱 이렇게 바꿔갖고 조치를 취하고, 얘 같은 경우도 시동을 켜진 상태도 얘, 얘가 만약에 안 좋잖아요. 그러면은 어, 뭐 얘를 바꿔보든가 이렇게. 그러면은 시동이 바로 켜집니다. 스타트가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스타트 거를 어, 다른 놈하고 이놈하고 바꿔봐야겠죠. 근데 만약에 없을 시는 바로 이렇게 조치를 취해서 그러게 해서 운행을 해도 됩니다. 근데 진짜 참고로 말하면 전기, 볼보가 전기는 좀 약한 것 같아요. 벤츠랑들이 전기 같은 거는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릴레이도 이게 정확한 것은 모르겠습니다. 이건 참고만 하시고, 이런 릴레이 팔십 암페어치를 넣어도 상관이 있는가 없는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넣으면 열이 하나도 발생이 안 됩니다. 그만큼 얘네들이 지금 전기 용량을 많이 먹는다는 얘기죠. 많이 먹는다니까 그걸 아셔야 되고, 그리고 뭐 이쪽에도 릴레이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이게 캡인가? 에, 캡 관련하고 뭐 등화장치가 있고, 요 밑에 여기 조수 여기 하단에 가도 그쪽 뒤쪽에 트레일러 관련된 건가 뭐 아무튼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여기 이렇게 릴레이가 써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치, 여기치가 여기 캐빈, 예, 캐빈이랑 뭐 이렇게 몇 개 써 있는데 아마 여기 한두 개만 쓰고 이건 아닐 겁니다. 근데 이, 이런 이 릴레이를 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래 쓰고 싶으면, 볼보 거 오래 쓸 릴레이를 쓰고 싶으면 지금 쓰시는 사람들도 이걸 빼가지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 빼가지고 칼로 이렇게 다 따십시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되는데 열 방출이 빨리 됩니다. 예, 근다게 해가지고 이게 문제되고 그러진 않아요. 예? 뭐 이거 캡 이거 씌우나 안 씌우나는 별 차이는 없지만은 저는 이거 보여주려고 제가 빼놓은 겁니다. 보여주려고. 그리고 이거는 얘가 한 번씩 오작동이 나길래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갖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또 하나를 샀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 어디에 있는가도 모르겠고. 저는 기존 거 교환한 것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다. 근데 아무튼 얘네들은 작동이 안 됩니다. 예. 그만큼 오래 썼다는 얘기죠.
이게 야들이 원래 출고 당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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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릴레이네요. 요 릴레이. 얘네들 한 삼, 사 년 쓰고 나서 이렇게 교환한 거고, 그리고 이제 교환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다 따버린 겁니다. 여기도 열이 많이 쓰는, 열이 많이 방출되는 것은 그리고 제가 칼로 다 땄습니다. 얘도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쟤네에다 관련된 거라 엄청 뜨끈뜨끈합니다. 얘네들은 아니고, 얘네들은 뭐, 어, 아무튼 이건 뭐 그렇게 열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이런 것은 이쪽은 이쪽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쪽 관련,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따주시면, 이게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쓰는 방식이니까 이것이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게 누가 말하면 또 뭐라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쓰셔도 된다는 거. 저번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 계속. 그래서 부랴부랴 퇴근해서 찍, 찍는 거고,
왜 이렇게 열이 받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유독 볼보 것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열을 받으면서 얘네들이 어, 전기 사용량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뜨거워요. 예, 뜨거운데 아까 이 말한 대로 이 팔십짜리나 뭐 육십짜리 이런 릴레이로 갖다가 교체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로도 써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열이 없습니다. 진짜 열이 없어요. 그만큼 그런 게 뭐가 받쳐주는 것 같아요. 이거 내가 갖고 이 릴레이를 한번 볼보에서 이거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갖고는 이게 저의 얄팍한 지식으로 말하는 겁니다. 좀 아닌 것 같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릴레이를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 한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따시면 진짜 열 방출 잘 됩니다. 마치겠습니다.